돈 모으는 비결. 우리는 흔히 회사원이 가장 돈을 모으기 어렵다고 생각한다. 기업 경영자나 전업 투자자에 비해 돈을 적게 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십수년 동안 수천 명의 사람들의 투자 컨설팅을 한 사사키 유헤이는 말한다. 부자 후보 1순위는 투자하는 회사원입니다. 그 이유는 안정적인 수입원이 있고 경영자보다 위험 부담이 적기 때문입니다. 투자만 잘한다면 최고의 부자 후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 수 있을까? 먼저 종잣돈을 마련해야 한다. 종잣돈을 마련하려면 돈의 참조점을 알아야 한다. 참조점은 이동하는 기준점을 말한다. 예를 들어 1m의 담은 아이들에겐 높지만 어른들에게는 높지 않다고 느낀다. 마찬가지로 신입사원은 200만 원의 급여를 보고 만족할 수 있지만 부장은 200만 원의 급여에 만족하지 못한다. 부자가 되는 첫 걸음은 이런 참조점을 의식적으로 고정시키는 것이다. 부자들은 기본적인 것을 지킨다. 가계부와 정기적금이 그것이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누구나 실천하지는 않는다. 가계부 작성은 고정지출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어 소비의 참조점을 정할 수 있게 한다. 그리고 정기적금은 그 참조점을 단단히 고정시켜준다. 돈을 소비하는데 쓸 것인가 투자에 쓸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이 보통의 회사원과 부자들의 차이다. 투자에도 참조점이 있다. 어떤 주식을 매수했는데 수익률이 50%가 되었다가 이내 40%로 떨어졌을 때 매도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는 참조점이 높아져서인데 한 가지 사실은 40%의 수익도 이익이라는 것이다. 부자들은 투자 원칙을 쉽게 변경하지 않는다. 그리고 익숙한 분야에 장기간 투자하고 참조점을 쉽게 바꾸지 않는다. 이처럼 같은 월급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 참조점을 정하고 그것을 고정하자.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설정한 참조점에 따라 저축과 투자를 한다면 월급쟁이도 부자가 될 수 있다.